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와 코딩, 그리고 기술을 알려주는 머니코딩입니다. 요즘 블로그나 각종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보기 힘들었던 새로운 문화가 생긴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데요. 바로 독서 인증 및 리뷰 포스팅입니다. 심지어 책스타그램 계정과 책 리뷰 블로거의 숫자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스마트폰의 보급과 디지털 미디어의 발전으로 인해 청소년들뿐 아니라 성인들도 점점 책을 읽지 않게 되었고, 급기야 최근 심심한 사과 논란이 대두되며 어휘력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런 독서 인증과 같은 문화가 생긴 것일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이 년 올해 출판된 한 책을 언급해야 합니다. 바로 자청님의 역행자입니다. 이 도서는 출판이 되자마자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방구석 오타쿠였던 사람이 어떻게 자수성가한 사업가가 되었는지를 일곱 가지 공식으로 정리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실행하기만 해도 상위 오 퍼센트의 인간이 될 수 있다는 방법이 있었는데 바로 이십이 전략입니다. 이는 하루 두 시간씩 이 년간 매일 독서와 글쓰기를 한다면 본인처럼 성공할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황당하고도 믿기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십이 전략을 실천하며 각종 에스엔에스에 독서 인증을 하고 또 리뷰를 블로그에 포스팅하며 각종 자기계발과 관련된 모임 및 강연을 찾아 헤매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평생을 독서하지 않던 사람도 매일 꾸준히 독서를 하고 블로그에 글을 쓰게 만들었으니 그 영향력은 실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독서의 효과가 널리 알려진 만큼 부작용도 있습니다. 독서를 함에 있어서 그 본질에 집중하지 않고 그저 종이를 넘기는 노동을 하며 많이 읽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대독서의 시대를 맞아 독서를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독서의 본질이 무엇인지부터 빠르게 파악하고 넘어갑시다. 우리는 책을 왜 읽을까요? 교양 있어 보이기 위해서? 어휘력을 높이기 위해서? 전부 아닙니다. 결국 내가 알지 못했던 지식을 얻고 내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지혜를 얻기 위함입니다. 이는 곧 행복 증진과 문제 해결력 증대로 이어질 테고요. 이를 통해 구매자들의 행복을 증진시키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준다면 돈은 저절로 따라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 성공한 사람들이 입을 모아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겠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독서를 해야 이 독서의 본질을 잊지 않고 제대로 독서할 수 있을까요? 무작정 수용하는 독서가 아닌 각자의 상황에 맞는 본인만의 해석과 본인의 삶에 적용 및 실천을 할 줄 알아야 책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첫 번째는 비판적 독서가 필요합니다. 즉, 먼저 저자의 의도를 백 퍼센트 이해하고 수용한 다음 저자의 입장을 비판하며 본인만의 해석을 곁들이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무조건적인 반대가 아니라 다름을 찾으며 책을 읽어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독자만의 논리를 구축하고 독자만의 의미를 불어넣어 독자의 삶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다회독입니다. 인간에게는 생존을 위해 필요한 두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바로 망각 시스템과 방어 시스템입니다. 그중 망각 시스템에 의해 사람의 기억력이란 매우 좋지 못합니다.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에 따르면 사람은 이십 분만 지나도 절반에 가깝게 까먹고 한 달이 지나면 오분의 일밖에 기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기적으로 복습하면 이 망각 곡선은 다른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에 한번 읽었던 책이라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면 다회독을 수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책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삶에 적용하기 위한 독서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국 책은 도움을 주는 존재일 뿐 답은 독자 안에 있고 독자 스스로가 삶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를 유념하고 책을 읽는다면 달라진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머니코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